주식, 코인, 투자, 그리고 금전을 타인에게 빌려준다든지, 특히 11월, 12월 달은 진짜 조심하셔야 되세요. 11월, 12월 달을 벗어나면서 내년 을사년은 기대하셔도 돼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전주에 있는 자운암입니다.
네, 선생님. 오늘은 갑진년 하반기 운세 닭띠분들의 11월, 12월 운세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그럼 선생님, 1993년생 닭띠분들의 11월, 12월 어떤 운세가 있을까요?
운기 자체가 확 풀린다. 재수가 있다.
네.
그런 말씀을 드리면은 자운암도 너무 좋은데요. 진짜 풀리지 않는 분들이 이 닭띠분들이세요. 그렇다고 이분들이 뭘 잘못해서가 아니에요. 그런데 사람으로 인간관계에 있어서 좋지 않은 분들이 이분들이세요. 젊은 분들이라고는 하더라도 계유생 32살, 계유생 이분들은 결혼을 앞둔 분들이 많으세요. 네. 결혼을 앞둔 분들은 이분들이 여자분에 한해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네.
여자분들이라면은 신랑 쪽한테 맞춰주는 쪽으로 들어가셔야 될 거예요. 그래야 부부 금실이 좋아지고 가정을 잘 이루고 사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근데 그렇게 하지 않고 내 욕심대로 내 성격대로 하시다 보면은 잦은 다툼이 일어나거든요. 그러면은 고비가 와서 가정 판란으로까지 가게 될 거예요. 그런데 좋은 일 앞두고 계신 여러분들, 이겨먹는다고 해서 이겨먹는 게 아니에요.
그렇죠.
한 발짝 뒤로 물러서는 것도 현명하고 지혜로운 방법 중에 하나거든요. 그러니까 지는 것이 이기는 거예요. 네, 그래서 결혼을 앞두신 분들은 제가 말씀드린 대로 하시게 되면은 가정 잘 이루고 사실 거예요. 그리고 남자분들은 연애 때에는 잘 맞춰주시거든요.
네.
근데 결혼을 하면은 잡고 살아야지 하는 그런 오기가 발동을 할 거예요. 그런데 부부지간은 동등한 거예요. 서로 신뢰하고 믿고 아껴주고 사랑하는 마음만 있으면은 다툴 일도 없고 부부 금실 좋게 백년해로는 거뜬하실 거예요.
운기 자체가 좋게는 들어오지는 않아요. 그런데 아주 나쁘지도 않거든요.
네.
그런데 저는 그런 거를 떠나서 사람인지라 노력을 하면은 얼마든지 잘 이겨낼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힘내세요.
네, 알겠습니다.
네.
선생님, 이번에는 1981년생 11월, 12월 닭띠분들의 운세를 말씀해 주세요.
신중하면서도 겸손해야 된다고 그 말이 먼저 나오거든요.
네.
굉장히 활동성이 좋으신 분들이 이분들이세요. 네, 여자분들 같은 경우는 천상 여자세요.
그렇군요.
네, 천상 여자신데 한번 고집을 부리면은 아무도 못 이기거든요. 네, 이런 분들은 영업을 하셔도 잘 하실 거예요.
네.
네, 그리고 일찍 사업에 손을 대신 분들은 확장은 하지 마세요. 확장은 하지 마시고 주식, 코인, 투자, 그리고 금전을 타인에게 빌려준다든지 그런 거는 절대로 하시면은 안 되세요.
네.
덕볼 일이 하나도 없거든요. 그러면은 이로 인해서 인간사가 꼬이고 좋지 않은 일들이 일어날 거예요. 이것만 조심하시면은 다른 탈날 일은 없거든요.
네네.
아, 건강 조심.
건강.
특히 11월, 12월 달은 진짜 조심하셔야 되세요. 말 그대로 내가 건강하게 있어야 다른 사람들도 존재하는 거예요.
네네.
나를 중요하게 생각하시고 건강 쪽으로 관리 잘 하세요. 네.
알겠습니다. 선생님, 이번에는 1969년생 닭띠분들의 11월, 12월 운세는 어떠한 변화가 있을까요?
전라도 말로 징글징글하다.
아, 징글징글하다.
네. 해도 해도 풀리는 일도 하나도 없고 뭔가에 투자를 하게 되면 금전으로 다 손해를 보고 잃어버리고 좋은 일도 하나도 없는 분들이 이분들이세요.
그렇군요.
네. 그리고 굉장히 노력을 많이 하시는 분들이시거든요.
예, 예.
그런데 손에 쥐는 거는 아무것도 없고, 그리고 지방칸도 없이 여기저기를 다니시는 분들도 많으세요.
그렇군요.
이분들 생각하면은 가슴이 좀 먹먹해지거든요. 그런데 아무리 하루하루 산다고 하더라도 좋은 일이 없고 그래도 힘내세요. 마냥 이렇지만은 않아요.
그렇죠.
11월, 12월 달을 벗어나면서 내년 을사년은 기대하셔도 돼요. 네.
예.
내가 한 만큼의 성과를 줄 수 있는 해가 내년 을사년이거든요.
예.
그래서 내년 바라보시고 11월, 12월 마무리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선생님, 1957년생 닭띠분들의 11월, 12월 하반기 운세는 어떤가요?
이분들은 늦게나마 내 집 장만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네.
그래서 닭띠분들이라고 해서 다 나쁘지는 않아요. 늦게나마 이분들은 내 집 장만을 하게 되고, 그리고 경사스러운 일들이 있는 분들이 이분들이세요. 이제 자손들이 결혼을 한다든지, 그리고 사업을 한다든지, 아니면은 시험을 치르는 그런 손주들을 두신 분들도 있을 것이고, 좋은 일들을 많이 갖추신 분들이 이분들이세요.
네.
그런데 조심하셔야 될 게 있어요. 11월, 12월 달은
네.
진짜 건강관리 잘 하셔야 되세요. 혈압 있으신 분들이나 고지혈증이나 아니면은 머리 쪽으로 안 좋으신 분들 특히 조심하셔야 되세요.
예.
이 달을 무사히 넘어가셔야 명도 이어가고 새로운 기운을 얻어서 내년 을사년을 보낼 수 있거든요.
예.
그러니까 건강에 진짜 유의하세요. 네.
알겠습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